자, 이번에는 제어판의 디스플레이 항목에 보겠습니다. 디스플레이 항목요. 자, 19페이지에 나온 내용입니다. 그죠? 제어판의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는 뭡니까? 여러분 이거 해봤을 겁니다. 해봤는데 이게 디스플레이인지 모르고 계신 분이 있어요. 그 항목이. 뭐 할 때 썼습니까? 바탕화면 바꿀 때. 우리 배우셨죠? 그죠? 바탕화면 우리가 마음대로 바꿨잖아요. 그죠? 자, 그 내용이 여기 나옵니다. 이제. 디스플레이 항목은 들어가는 방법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제어판에서 디스플레이 가는 방법, 또는 바탕화면의 빈 곳에서 바로가기 메뉴 눌러 속성 가는 방법. 자, 바탕화면 상태에서 어떻게 합니까? 이 바탕화면 바꿀 때 우리 많이 썼던 거죠. 오른쪽 버튼 눌러가지고 뭐합니까? 속성. 그러면 자, 요게 뜹니다. 요게 바로 뭐예요? 디스플레이 등록 정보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바탕화면 밖으로 들어가는 곳이 바로 디스플레이라는 곳이에요. 그 제어판에 디스플레이 누르셔도 되고, 바탕화면에 속성에 가서 가면 디스플레이 항목으로 들어갑니다. 여기 있죠? 디스플레이. 요거나 그거나 같은 겁니다. 자, 여기 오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항목이 있습니다. 자, 이 디스플레이도 시험에 잘 내는 곳입니다. 체크해 두세요. 디스플레이 참 시험 내기 좋고 잘 나와요. 중요합니다. 별표 한 두세 개 해주세요. 자, 디스플레이 항목 다섯 개 알아야 됩니다. 이 다섯 개에서 뭘 하는지 하고 이 안에서 또 뭘 설정하면 어떻게 되더라 이런 거 다 알아야 됩니다. 자, 다섯 개 테마, 바탕화면, 화면 보기, 화면 배색 설정, 요 다섯 개 항목도 알고 계세요. 여기다가 엉뚱한 거 내놓고는 요런 거 할 수 있다 그래요. 자, 테마, 바탕화면, 화면 보기, 화면 배색 설정까지 가능하더라. 자, 그러면 먼저 테마는 뭐 하느냐? 우리 테마라는 말 아시잖아요. 그죠? 동물원 같은 데 가도 무슨 테마, 무슨 테마 해놓고 합니다. 그죠? 그 테마라는 게 이제 만약에 뭐 바탕화면에 관련된 거라든지 아니면 소리와 여기 있는 다섯 개 항목에 관련된 것들 한 번에 다 바꿔주는 게 테마예요. 미리 정의된 백그라운드 및 소리 그룹, 아이콘들 이런 것들을 싹 다 한 번에 그냥 적용시켜줘요. 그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 바탕화면에 관련된 테마가 있는데 이게 동물원 테마가 있더라. 내가 다운받았어요. 그러면 이 테마에 가면 동물원이라고 나와요. 지금은 안 나오겠지만 여기에 테마에 와서 요걸 누르면 내가 다운받아놨다면 여기 동물원 같은 게 있어요. 그걸 클릭하면 어떻게 돼요? 이 바탕화면이 갑자기 동물원 뭐 사자가 그림이 나오고 아이콘도 보면은 여기에 동물 우리가 나오고 소리도 컴퓨터 켤 때 보면 동물 소리가 막 나요. 원숭이 소리 난다거나 또 컴퓨터 끌 때 보면 뱀 소리 칙 한다거나 그런 식으로 다 바뀌어버려요. 한 번에 다 바꿀 수 있습니다. 소리라든지 아이콘이라든지 바탕화면이라든지 이런 걸 이 테마를 선택함으로 해서 그거와 관련된 걸 싹 바꿔줘요. 그냥. 또 우주 테마 선택하면 바탕화면이 저 우주 지구하고 막 해 같은 게 나오고요. 이것도 우주선 모양이 되고 내 컴퓨터 모양이 우주 정거장 모양이 되고 이런 거 다 바뀝니다. 그리고 소리도 막 우주음 소리 이런 걸로 바뀝니다. 컴퓨터 켤 때 끌 때 경고음도 그래 바뀌어요. 경고음도 막 갑자기 뿅 뿅 한다거나 그래요. 그러니까 그걸 한 번에 바꿔주는 게 바로 이 테마 그룹이에요. 지금은 여기 몇 개 없어요. 이거밖에 없죠. 그죠? 옛날 스타일 요거 고전 누르면 옛날 스타일로 이렇게 바뀝니다. 이 98 스타일입니다. 윈도우 98 그죠? 윈도우 98 이래 썼잖아요. 그죠? 그럼 얘들도 다 바뀐다는 거예요. 현재 스타일이 아니고.
한 번에 바꿀 수 있는 거. 자, 지금은 XP 이 스타일이죠. 그죠? 기본 스타일. 그죠? 그래서 자, 여기 있는 백그라운드 및 소리, 그룹, 아이콘 및 기타 요소들을 테마를 선택하는 걸로 같이 한 번에 바꿔주는 게 바로 테마입니다. 자, 바탕화면은 여러분 아시죠? 그죠? 말 그대로 바탕화면 바꿔줍니다. 자, 이 바탕화면이 지금 우리가 늘 보고 있는 뭡니까? 초원이라는 바탕화면이에요. 초원. 컴퓨터 사시고 계속 몇 년 동안 이렇게 보시는 분 굉장히 많다 했죠. 그죠? 그래서 이걸 언제든지 우리가 하루에 수십 번, 수백 번 바꿔도 된다 했습니다. 그죠? 자, 먼저 바탕화면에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윈도우에 내장되어 있는 바탕화면이 있어요. 자, 여기 많네요. 그죠? 이런 것들, 그죠? 자, 여기서 우리가 기본적인 게 바로 초원이고요. 자, 집을 누르면 집으로 바뀝니다. 유연 누르면 유연이라는 거 바뀌고, 열대 누르면 열대, 시원한 열대로 바뀌네요. 그죠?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어떻게 해요? 적용이나 확인 누르면 되죠. 적용은 한번 적용해 보는 겁니다. 말 그대로. 해보고 마음에 들면 확인 누르시면 돼요. 됐죠? 그죠? 자, 마음에 안 들면 또 딴 거 하면 되겠죠? 또 다른 거 선택해서 이거 하자. 또 적용해 봅니다. 자, 해보고 괜찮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 확인. 아니다. 또 딴 거 해보자. 그런 식으로 미리 들어있는 것들을 선택하면 됩니다. 이렇게, 그죠? 선택하시고, 자, 이게 말고 내가 원하는 걸 내가 또 내 컴퓨터에 우리 가족 사진이라든지 이런 걸 넣어놨다. 아니면 연예인 뭐 사진을 내가 다운받아놨다. 내가 좋아하는 연예인 사진을. 그러면 그걸 찾아가서 내가 불러오면 됩니다. 여기 없지만은 어디 갑니까? 여기 찾아보기라고 했죠. 내 컴퓨터에 보조기억 장치에 들어있는 사진을 불러와서 배경화면을 줄 수 있는 겁니다. 자, 찾아보기 가서, 자, 여기서 우리가 하나 선택합니다. 그죠? 선택하고, 자, 여기서 하나 또 이거 학원 배경인데 학원 배경을 클릭하고, 자, 열기 해볼게요. 그러면 바탕화면 이렇게 바뀌고요. 적용 눌러볼게요. 자, 바뀌었죠. 그죠? 이렇게요. 자, 근데 화면이 조금 이상합니다. 원래 이렇게 안 했는데 지금 화면에 사진의 일부분만 보이고 있어요. 자, 왜 그럴까요? 요거 때문에 위치가 지금 가운데 돼 있기 때문에 사진이 지금 바탕화면 크기보다 해상도보다 더 큰 사진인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좀 줄여야 되겠죠. 요 가서 늘리기를 하시면 큰 사진을 작게 줄여줍니다. 그리고 적용하면 이제 제대로 나왔죠. 그죠? 아까는 요 부분만 요만큼만 보였습니다. 그죠? 사진이 1024768보다 더 큰 사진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운데에 놔라 그러니까 가운데 놓으니까 얘가 요 가운데 요 부분만 요만큼만 보여준 겁니다. 그래서 늘리기라는 기능을 쓴 거예요. 좀 더 설명드릴 거예요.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요번엔 다시 또 찾아보기 가서, 자, 또 내 문서 가셔가지고, 자, 원하는 것도 하나 찾아볼게요. 내 그림에 가서, 자, 이번엔 장동건 사진이 있네요. 그죠? 여기 가서, 자, 장동건 클릭합니다. 여기 열기 하겠죠. 여기 하고 적용을 해봅니다. 자, 장동건 사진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가운데 이렇게 딱 들어가죠. 왜? 요거는 뭡니까? 사진이 화면 해상도보다 더 작다는 겁니다.
1024가 안 되고 얘는 약 얼마입니까? 그러면 한 많이 돼야 한 400 정도 되겠네요. 가로 400에 세로 한 500, 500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 정도 크기밖에 안 되는 거예요. 화면 해상도가 작으니까 얘를 가운데 놓으니까 이렇게 딸랑 가운데 오는 거예요. 그럼 얘도 마찬가지로 화면에 꽉 차게 할 수 있겠네요. 어디 갑니까? 요거 눌러가지고 뭐 해요? 늘리기. 그럼 보세요. 늘리기 하면 여기 화면이 꽉 차겠다는 이렇게. 그리고 적용을 누르면 진짜 늘어졌네요. 근데 늘리기를 하면 문제가 생기겠죠. 원래 사진은 요만한 사진인데 내가 당겨서 늘렸어요. 그러면 자, 잘 보시면 화질이 그렇게 좋지가 않습니다. 늘렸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크기의 사진을 늘려도 이 화질이 깨지지 않는데 너무 작은 사진을 늘리면 이상하게 보입니다. 자, 요거 말고 그러면 좀 더 작은 사진을 한번 넣어갖고 해볼게요. 그러면 자, 요런 사진이 있어요. 이것도 사실은 굉장히 작은 사진이에요. 요걸 가운데 놔볼게요. 요걸 가운데. 이 사진 가운데 요 사진입니다. 굉장히 작은 사진이죠. 요걸 놓고 한번 보면요. 원래는 요겁니다. 요 사진이에요. 깃털 모양, 요 깃털 모양이에요. 요 사진인데, 요걸 만약에 늘리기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화면에 꽉 차게 늘어나겠죠. 그죠? 그리고 늘어나긴 하는데, 자, 이렇게 됩니다. 픽셀이 다 보이죠. 그죠? 점점점점점 다 보이죠. 그죠? 그래서 작은 사진을 너무 땡겨서 늘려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사진이 깨졌다 그래요. 이걸 우리가 이제 깨졌다 깼다 하는데, 자, 이런 식으로 픽셀이 엄청나게 크게 늘리다 보니까 픽셀 점들이 보이는 거예요. 이걸 구성하던 그 점들, 사각형 점들이 다 보입니다. 그러면 화질이 영 안 좋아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늘리기를 쓰면 안 됩니다. 그렇다고 가운데 놓자니 너무 작아요. 그죠? 자, 이런 거는 어떻게 쓰면 좋습니까? 바로 바둑판식을 쓰면 됩니다. 바둑판식 쓰면은 우리 벽지에다가 이렇게 여러 패턴이 똑같은 패턴이 계속 오듯이 얘도 같은 사진을 여러 개 쫙 이렇게 배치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얘는 조금 더 보기 좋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요. 요거 작은 사진이 계속 오죠. 같은 사진이. 아까 장동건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자, 장동건 사진도 작아요. 이게 작으니까 늘리기를 하니까 깨져서 좀 보기 싫어요. 그러면 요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요? 바둑판식으로 놓으면 그 같은 사진을 여러 개 쭉 배치해 줍니다. 이렇게요. 그리고 적용하면 이렇게 나오죠. 그럼 화질은 그대로 유지하면서 여러 개 사진이 나오니까 그나마 늘리기보다는 이렇게 보는 게 낫다는 거죠. 작은 사진들은. 그죠? 그래서 여기에 위치라는 게 세 가지 있다는 걸 알아두세요. 가운데가 뭐고, 바둑판식이 뭐고, 늘리기가 뭔지. 자, 늘리기는 작은 사진을 모니터 화면에 꽉 차게 보여주기도 하고, 또 큰 사진도 줄여서 모니터 화면에 꽉 차게 보여주는 게 늘리기입니다. 그죠? 됐죠? 자, 그러면 이 사진을 안 줘도 돼요. 또 안 줄 수도 있습니다. 안 주고 단색으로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바탕화면은 어떻게 해요? 쭉 올라가서 배경 부분에 가면 없음이 있어요. 없음을 누르면 사진을 안 넣겠다는 거예요.
지금 이 사진 뒤에는 이 색이 들어가 있어요, 사실은요. 들어가 있는데 사진이 그 위에 얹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 색이 안 보일 뿐입니다. 그러면 사진을 없애버리면 이 색이 보인다는 거죠. 자, 지금 파란색 계열 되어 있죠, 그죠? 또 되어 있고, 자, 없음을 하면 사진을 없애버리니까 뒤에 배경이 그대로 살아 보인다는 거예요. 그리고 적용 누르면 이제 바탕화면 아예 파란색, 단색으로만. 자, 색은 언제든지 고르면 됩니다. 여기 가서 빨간색이니 뭐 이런 거. 자, 오늘날 기분이 꿀꿀해요, 그죠? 적용하면은 빨간색 딱 됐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남편이 탁 와서 컴퓨터 켰어요. 화면이 빨간색이에요. 깜짝 놀랐죠, 그죠? 그럼 어떡한다겠습니까? 오늘 뭐 좀 기분이 안 좋나? 조심을 좀 하겠죠, 그죠? 스트레스 안 주게끔, 그죠? 자, 이렇게 바꿔버린다는 거예요. 단색을, 그림이 싫다 그러면 색을 줘도 된다는 겁니다. 아니면 기타 가서 또 원하는 색을 내가 선택해서, 그죠? 그리고 확인 눌러서 바꿔주면 됩니다. 그리고 적용 누르면 지금 선택한 색으로 얘가 바뀝니다. 자, 이렇게 바꿉니다. 이거보다는 우리가 색을 주면, 뭐 이런 걸 주고 나서 뭐 위에다가 사진을 얹어버리는 겁니다. 그죠? 자, 이런 거 좋네요. 이래갖고 적용하면 사진이, 색은 노란색 계열이 들어있지만 위에다가 사진 얘를 갖다가 단품 사진을 얹으시니까 노란색 계열을 안 보이는 겁니다. 그죠? 사진만 보이는 거예요. 없애버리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안 줄 수도 있습니다. 알아두세요. 시험에 가끔 요거 나왔어요. 배경화면에서 사진을 없이 단색으로 줄 수 있다 그러는데 그걸 모르는 사람은 이거 틀렸다 그래서 체크 딱 해버렸어요. 단색 줄 수 있는데 한 번도 안 해봤으니까, 그죠? 자, 이런 거 바탕화면에서 주는 겁니다. 네? 지금 이제 초원으로 바꿀게요. 그래도 그나마 우리가 기본적인 초원으로 바꿔놓을게요. 익숙한 초원, 그죠? 안정감이 생기죠. 우리 딱 가면, 그죠? 자, 이렇게 하고, 자, 또 바탕화면에서 줄 수 있는 게 또 있어요. 자, 요겁니다. 바탕화면 사용자 지정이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요거 눌러볼게요. 요거 누르면 요런 창이 떠요. 바탕화면 항목입니다. 여기 보면 체크, 체크, 체크 돼 있죠. 자, 뭡니까? 우리 늘 보는 거예요. 내 문서, 내 컴퓨터, 내 네트워크 환경 여기 있죠. 요거 내 컴퓨터, 내 문서, 내 네트워크 환경 있죠. 요겁니다. 요거. 요거 세 개가 지금 여기 체크돼 있어요. 만약에 이게 꺼버릴 거예요. 자, 봐요. 끄고, 끄고, 껐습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고 적용 눌러볼게요. 어떻게 됐습니까? 없어지죠? 여러분 가끔 여러분 바탕화면에서 내 컴퓨터가 사라진 경우 있죠? 내 문서도 없어요. 갑자기. 어느 순간 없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가끔 있어요. 테마나 이런 걸 잘못 눌러가지고 이렇게 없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또 여러분 컴퓨터를 제일 처음에 설치하면요, 휴지통만 있지 내 컴퓨터, 내 문서 이런 거 없다 했죠. 그죠? 딸랑 휴지통만 하나 딱 있다 했습니다. 그러면 내 문서와 이런 걸 밖에 빼셔야 돼요. 자, 빼시는데 대부분 사람이 이걸 몰라요. 여기 와서 이렇게 누르면 되는데 이걸 모르고 어떡합니까? 이걸 안다면은 이렇게 해갖고 뭐 없네? 이렇게 하고 확인 누르고 저기 누르면 다시 나타납니다. 근데 이걸 모르시는 분은 어떻게 하냐면요, 이렇게 해요. 이게 없습니다. 이게 이제 삭제되어 있고 없으면 삭제되어 있으면 바로 가기 만드는 걸 알아가지고 이렇게 해요. 시작에 가니까 내 컴퓨터 있네. 요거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보내기 해서 아니면 여기 지금 바탕화면 표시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합니다. 나타나죠. 그죠? 자, 또 아니면 이렇게 해요. 내 컴퓨터 또 찾아가면 자, 이걸 갖다가 바로 가기로 빼는 분도 있어요. 요걸 오른쪽부터 안 하시고 이거 바로 가기 가는 걸 알잖아요. 그죠? 어떻게 하냐면 끌고 갑니다. Drag and drop으로 오른쪽부터 가거나 control shift 가가지고 요렇게 빼시는 분이 있어요. 자, 이 내 컴퓨터와 이 내 컴퓨터는 기능은 같아요. 그죠? 맞죠? 누르면 내 컴퓨터 열립니다. 하지만 뭐가 틀리죠? 얘는 바로 가기고 얘는 바로 가기 아닌 일반입니다. 그죠? 얘와 얘는 완전히 다른 방법이 틀립니다. 요거 어떻게 해요? 요거 눌러서 속성 가고 이렇게 나오죠? 이거 눌러서 속성 가면 어떻게 됩니까? 시스템 등록 정보가 나와버려요. 그러니까 바로 가기와 일반 아이콘은 틀리다 그랬어요. 그죠? 그래서 요런 집에 가면 어떤 집에 가면 요걸로 빼놓고 요건 없는 경우가 많아요. 요걸 이제 요건 없으니까 이렇게라도 뺐어요. 그 사람은. 좀 아는 사람이에요. 알아서 이렇게 뺐는데 이렇게 놔뒀습니다. 하지만 이거는 바로 가기지 내 컴퓨터 아이콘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빼시면 안 되고, 아, 없다 그러면 이건 아니에요. 이거는 이걸 빼실 게 아니고 어떻게 해요? 아, 요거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그러면 어떻게 시작에 가서 요거 오른쪽 버튼 눌러서 화면 표시하면 되고요. 아니면 바탕화면에 와서 바탕화면 사용자 지정에 오면 여기 체크가 해제되어 있을 거예요. 그죠? 요거 체크를 하신 다음에 살리셔야 된다는 거예요. 체크 체크 체크하고 살리면 여기에 그대로 다 살아납니다. 지금은 제가 아까 해놓고 지워서 가지고, 그죠? 자, 요걸로 표시해 놓을게요. 자, 그러면 요거 체크하고 딱 확인 누르고 하면 여기 딱 살아난다는 거예요. 되셨나요? 요렇게 살리셔야 돼요. 일반 아이콘을 살리셔야 요거 오른쪽 버튼 속성 가면 이 시스템이 뜨고, 또 내 네트워크 환경도 마찬가지로 오른쪽 속성 가면은 그 내 네트워크 환경의 속성에 갈 수 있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아까처럼 등록 정보 창이 뜹니다. 바로 가기는요. 그죠? 실행 기능은 똑같지만은 요런 속성 기능이 틀리집니다. 그래서 요 바탕화면 사용자 지정에서 바로 그 기능을 하더라. 자, 볼까요? 테마는 아까 설명했고요. 바탕화면 탭에 보시면 배경 그림이 없는 경우 바탕화면 색을 지정할 수 있다 했습니다. 그죠? 맞죠? 그죠? 여기서 없음 해주면 돼요. 그죠? 요거 해주면 색을 지정 가능합니다. 여기 색 지정 가능하죠. 그죠? 자, 배경 그림의 위치 지정은 바둑판식 가운데 늘리기 3개 알아두셔야 됩니다. 또 하나 이상은 내놓고 다음 중 위치 지정에 관한 내용이 아닌 것, 없는 내용을 해놓고 바둑판식 가운데 늘리기 또 뭐 있겠어요? 크게 작게 뭐, 그죠? 그렇게 하겠죠. 화면 맞추기 이렇게 한다거나 아니면 늘리기 말고 줄이기 오래 할 수도 있겠죠. 그죠? 요 세 개. 자, 바탕화면 항목 대화 상자에서 바탕화면 표시할 아이콘을 설정 가능하더라. 저 요거죠. 그죠? 내가 내 문서라든지 내 네트워크 환경이라든지 내 컴퓨터를 표시할 수 있더라.
자, 바탕화면 탭 배경 그림 지정할 수 있는 그림 파일 종류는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그림들을 지정합니다. 기본적으로 그림죠. 요거 뭐죠? 우리 앞에 했잖아요. BMP, JPG, GIF는 뭡니까? 요 확장자를 가지는 것들은 다 사진이었죠. 사진, 그죠? 그림 파일이었죠. 그죠? 또 더 있었죠. TIF니 뭐 이런 거 다 됩니다. 그리고 요런 거 PNG 요것도 됐죠. 요것도 됩니다. 그림 파일들을 다 바탕화면을 지정할 수 있어요. 그죠? 당연하죠. 당연히 배경 화면이니까, 사진이니까 그림들을 다 지정해야 되지 뭐 엉뚱한 한글을 지정할 수 있겠나요? 그렇게는 안 되겠죠. 한글 지정하면 한글이 막 글자가 나와 있습니까? 그렇진 않습니다. 자, 단 조심할 거는 요겁니다. HTML이라는 게 있어요. 이 확장자는 여러분 앞에서 안 가르쳐드렸죠? 이건 뭡니까? HTML? 이거는 인터넷 문서를 얘기합니다. 인터넷 문서. 인터넷 문서입니다. 인터넷 문서. 그러면 바탕화면에다 인터넷을 띄워놓을 수 있다는 말입니다. 요 말이. HTML을 바탕화면에 넣을 수 있대요. 즉 인터넷 문서를 불러와서 인터넷 우리 네이버나 다음 화면을 갖다가 바탕화면에다가 넣어놓을 수 있다는 겁니다. 아, 좋은 거네요. 그죠? 자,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요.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걸로 시험에 잘 내요. 또 요거 인터넷 문서를 넣을 수 있다는 거. 자, 다시 가서요. 바탕화면에서 다시 우리가 바탕화면 속성에 가서, 자, 여기서 인터넷 문서를 넣으려면 요 가야 돼요. 여기 바탕화면 사용자 지정에 갑니다. 가면요, 요 항목 중에 요거 탭 보면 웹 탭이 있어요. 웹 탭. 웹이 인터넷이란 말이잖아요. 그죠? 웹에 갑니다. 웹에 가면 여기다 여러분이 주소를 하나 넣어놓으면 돼요. 자, 새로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이 알고 있는 사이트 주소를 치면 됩니다. 그죠? 지금 제가 넣어놓은 게 있어요. 뭐 넣어놨습니까? 네이버닷컴을 넣어놨네요. 여기를 지금 체크 해제 안 돼 있죠? 요거 체크를 딱 하세요. 요걸 넣겠다라고 하고, 그리고 확인 누르면 됩니다. 그리고 적용 누르시면 돼요. 잘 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되는지. 그러면 보세요. 지금 인터넷 연결 안 돼서 그래요. 그죠? 인터넷 연결됐다면 여기에 네이버가 떴겠죠? 인터넷 문서 그 화면이 뜹니다. 그러면 여기서 여러분 네이버가 뜨면 네이버가 그냥 사진으로 들어오는 게 아니고 여기서 어떤 기사가 있다. 기사를 클릭하면 돼요. 클릭하면 그 기사 창이 또 떠요. 인터넷 익스플로러 뜨면서. 즉 바탕화면에다가 여러분 인터넷 화면을 띄워놓고 필요하다면 그걸 누르시면 돼요. 그냥 누르면 인터넷으로 바로 떠갑니다. 인터넷 익스플로러 뜨면서 그 창이 바로 나와요. 그럼 여기다가 여러분 자주 가는 어떤 카페라든지, 그죠? 아니면 우리 뭐 관련 사이트 그런 거 회사 사이트 넣어놓으면 되겠죠. 회사 홈페이지를 딱 누르면 요거 누르기만 누르면 바로 인터넷이 바로 뜨겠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인터넷 사이트를 넣을 수 있습니다. HTML 문서를 넣는다는 겁니다. 지금은 이제 인터넷 연결 안 됐기 때문에 표시할 수 없습니다라는 그 문서가 나오는 거죠. 그죠? 자, 끄실 때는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끌 때도 똑같죠? 오른쪽 버튼 아니죠. 오른쪽 버튼 아니죠. 이건 얘는 오른쪽 버튼 안 먹힙니다. 왜냐면 인터넷 홈이 들어가 있으니까. 자, 요거 마우스를 올리시면 돼요. 이렇게. 요 메뉴로. 화면에 메뉴를 올리면 여기 보시면 잘 봐요. X 있고 이런 거 나오죠. 그죠? 자, 요걸 가지고 우리가 닫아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X를 누르면 요 인터넷 화면 자체가 닫히고 다시 바탕화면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바탕화면 위에다가 우리 인터넷 문서가 이렇게 덮어써서 보여주는 것 뿐이에요. 그죠? 자, 그러면 난 적용 안 하고 싶다 그러면 다시 오른쪽 버튼 속성 가서, 자, 똑같이 바탕화면에 사용자 지정 가서 웹에 가면 이 체크를 해제를 해야 되겠죠. 그래야 다시 컴퓨터 껐다 켰을 때 이 사이트가 안 뜨겠죠. 그죠? 맞죠? 그죠? 자, 확인하면 이제 다시 껐다 켜더라도 적용해주면 껐다 켜더라도 그냥 바탕화면 이 상태로 뜹니다. 됐네요. 이 바탕화면에 그림 대신에 인터넷 문서를 띄울 수도 있다. 알아두세요. HTML이라는 확장자를 가집니다. 또는 HTM이라는 확장자를 가져요. 그 확장자를 가진 인터넷 문서를 바탕화면에 띄울 수 있더라. 라까지. 됐나요? 그래서 바탕화면에 배경 그림을 넣을 수 있는 것들은 BMP, JPG, GIF 기본적인 사진뿐 아니고 뭐요? 인터넷 문서까지 띄울 수 있더라. 이것도 사진입니다. PNG. JPG와 GIF를 합친 좋은 것만 모으는 게 바로 PNG입니다. 뭐 나중에 멀티미디어 할 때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래서 바탕화면 지정들은 이런 식으로 하더라. 자, 바탕화면 다 설명드릴 거예요.